온누리약국TV 백세건강연구소 김현욱입니다. 정부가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 확산을 막기 위해서 감염증이 유행하는 동안 결혼식이나 장례식 단체 식사도 자제할 것을 요청했습니다. 음식을 재사용하는 것도 아닌데 결혼식과 장례식 등에 참석해서 식사를 하지 말라고 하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그리고 장례식이나 결혼식에 방문한 사람들이 쉽게 전염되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식품의약품안전처가 공개한 뷔페에 적용되는 위생 및 안전 가이드라인을 살펴보겠습니다. 식품의약품안전처에 따르면 뷔페에서 손님에게 진열, 제공되었던 음식물은 다시 사용하거나 조리 또는 보관하는 등 재사용할 수 없습니다. 다만 위생 및 안전에 문제가 없다고 판단되는 식품으로 위생적으로 취급하면서 아래에 해당하는 경우에는 재사용할 수 있다고 합니다. 첫 번째, 조리, 양념 등의 혼합 과정을 거치지 않는 식품을 별도의 처리 없이 세척하여 사용하는 경우 상추, 깻잎, 통고추, 통마늘, 방울토마토, 포도 등의 야채 과일류가 해당합니다. 두 번째, 외피가 있는 식품으로 껍질채 원형이 보존되어 기타 이물질과 직접적으로 접촉하지 않는 경우 바나나, 귤, 리치 등 과일류, 땅콩, 호두 등 견과류가 해당합니다. 세 번째, 건조된 가공식품을 손님이 직접 덜어먹을 수 있도록 진열 및 제공하는 경우 땅콩, 아몬드 등 안주용 견과류, 과자류, 초콜릿, 빵류 등이 해당합니다. 네 번째, 뚝배기나 트레이처럼 뚜껑이 있는 용기에 집게 등을 제공하여 손님이 덜어먹을 수 있도록 진열 및 제공하는 경우 소금, 향신료, 후춧가루 등의 양념료, 배추김치 등 김치류, 밥이 해당합니다. 이렇게 위에 해당하는 음식들은 재사용할 수 있는 것이 규정입니다. 하지만 만일 코로나 바이러스 보균자가 음식을 만졌다면 어떨까요? 혹은 해당 음식들의 비말이 튀었다면 어떨까요? 바로 이러한 이유 때문에 결혼식 등에 참석하여 음식을 먹는 것을 지양하라고 권고하고 있는 것입니다. 모두 조심하시어 건강관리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온누리약국TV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궁금한 건강 정보가 있다면 댓글을 달아주세요. 다음 영상에서 다룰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저희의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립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김현욱이었습니다.